도시의 새 플레이어. 빠르게 성장하는 디자인 회사 아센조는 문라이즈 베이의 근사한 오피스를 이전하려 합니다. 그들은 최근 이곳에 있었던 불가사의한 화재 사고에도 불구하고 건물 전체를 매입했죠. 글래디스는 지역 인테리어 회사를 찾고 개조 작업 진행 상황을 관리하기 위해 이곳에 파견되었습니다. 뭔가 화재 사건이 있었던 건물 전체를 매입한 또 큰 손인 것 같아요. 자, 어떤 사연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불이 났었네요. <laughs> 예, 화재의 흔적이 아직 매캐한 게 남아있습니다.
Welcome. My name is Gladys Thorne, and I'm here to represent Ascenzo, the new owner of this floor. We provide high-quality services and want our office to be a showcase of that.
아센조의 대표예요.
We'd like to move our headquarters here, but for now it's far from our standards. As you can see, the fire caused a lot of damage.
와, 천장도 아주 그냥 와,
So unfortunate, don't you think? Some business owners who previously rented those spaces didn't even bother to collect their equipment.
물건도 그대로 있죠.
So we're left with some useless junk like this old massage table or a bunch of bricked computers. I have to admit, all those small entrepreneurs were forced to shut down their business. But that's how brutal forces of capitalism sometimes work. That's why we pay you to put in extra effort when it comes to designing its interiors.
인테리어 디자인 힘들겠네요, 오늘 또.
We were assured that your qualifications meet the standard of this assignment. Don't get too ahead of yourself, though. We expect nothing less but perfection from our contractors. All the details of our requirements have been already sent out to you.
도시의 새 플레이어, A new player in town. 자, view는 정말 좋습니다. 아주 좋은 view를 자랑하고 있는데, 네, 아주 좋은 view를 자랑하고 있는데 불이 났죠. 일단 화재 흔적부터 제거하도록 할게요. 화재 흔적을 밀대로 <laughs> 신박하죠. 네. 화장실 문 2개, 사각형 천장 램프, 그 다음에 이제 천장 먼지를 닦습니다. 이야, 진짜 마법의 밀대죠. 다 닦아드립니다. 자, 여기 바닥과 벽을 이제 정해야 되는데요. 이 리셉션 데스크가 우리 회사를 현대적이면서도 환경에 민감한 것으로 보여줬으면 해요. 우아한 가구, 나무 느낌과 몇 가지 주변 식물이 그런 인상을 주기엔 아주 좋을 것 같군요. 뭔가 사무실 분위기가 자연이 조금 공존하는 요런 걸 조금 원하는 것 같아요. 주변에 이렇게 식물들로 뭔가 파티션도 해주고, 벽은 베이지 아니면 흰색 계열로 가는 게 좀 이쁠 것 같아요. 바닥이 쉬우니까 바닥부터 할까요? 헤링본이면 허드슨은 밝은 패널.
좋습니다. 바닥 됐고요. 벽은 흰색으로 하겠습니다. 특별히 큰 사이즈로. 이게 복도 면적이 좀 넓네요. 66제곱미터거든요. 오늘 작업 상당히 고될 것 같습니다. 자, 벽은 크리스탈 색깔로 다 칠했고요. 이제 배치를 할 건데 바로 화분을 배치하라고 하죠. 그냥 아무거나 배치하겠습니다. 저는 좀 이게 좀 눈에 확 들어오네요. 그 다음에 여기 6개가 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채우라는 거잖아요. 조금 고루고루 섞어줄게요. 요렇게. 일단 카운터가 이쪽으로 가는 게 맞겠죠. 예, 카운터용으로 쓰이는 그런 데스크 같습니다. 예, 코너형으로 돼 있죠. 일로 문이 다 들어가니까 카운터가 이쪽으로 라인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뭔가 또 받침대, 이렇게 뭐 가리는 그런 것 같아요. 가림막. 커피 테이블 하나, armchair 하나. 카운터를 요렇게 해주면은 딱 사람 오갈 수 있죠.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가림막으로 막아놓고 이렇게 막고 이쪽은 이제 소통할 수 있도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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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야, LED? 생각하는 의자가 되게끔 여기 손님 대기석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어 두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천장 램프 11개만 달아주면 끝나요. 카운터 쪽에 하나 필요하겠죠? 11개나 깔아주려면은 그냥 이렇게 일렬로 쭉쭉쭉쭉쭉. 엘리베이터 밑에도 필요하고 여기 출입문에도 필요하고요. 중간중간에 하나씩 필요하겠죠. 오, 야, 등이 상당히 뽀샤시해서 좋다. 지금 아직 등 3개를 더 달아줘야 돼요. 조금 촘촘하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름 이제 얼추 맞죠? 네. 오, 복도가 이렇게 밝아졌습니다. 우리 오피스도 이런 색깔로 바꿀까? 너무 좀 안 어울리죠? 네. 오, 검은, 여기 메탈은 검은색 해야겠다. 이게 더 사무실 분위기랑 잘 어울린다.
딱 맞다. 이제 이쪽 들어갈게요. 쓰레기부터. 여기는 화재 피해를 그렇게 많이 안 입었는데 그냥 짐 그대로 놓고 갔네요. 앞에 또 요트가 보이고, 이거 다 파네요. 모든 흔적을 다 치워버리네요, 여기는. 그 다음에 먼지 닦고요. 이쪽은 어두운 갈색 패널을 씁니다. view가 참 좋죠. 요런 식으로 살짝 어두운 계통으로 살짝 푸르스름한 분위기를 하면 참 사무실 분위기 날 것 같아요. 살짝 이게 조금 회의실 분위기 같아요. 그레이 석재 파사드. 괜찮다. 벽 다 칠했고요. 오, 되게 고풍스럽다. 대리석은 우리 흰색으로 합시다. 좀 분위기 반전을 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가구 먼저 딱 배치를 해주죠. 조립식 닫힌 블라인드를 먼저 다 쳐버릴게요. 블라인드를. 4, 5, 6, 7, 8, 9, 10, 11, 12개 달아주고 다 조립해줍니다. 창문을 뭔가 꾸미기 어려울 때는 블라인드로 하는 게 편하죠. 자, 천장 등은 그냥 일자로 쭉쭉쭉쭉 해줄게요. 이게 일자인지 모르겠는데 다 삐뚤어졌죠. <laughs> 보통 회의실의 스위치는 항상 이렇게 뒤편에 있죠. 이렇게. 오, 좋아요. 글로리오사. 이게 벽 한 켠에 이렇게 해주고 싶어요. 좋아요. 프로젝터는 천장형이니까 이쪽으로. 뭔가 비친다. 오, 야, 프로젝트 불빛이 이렇게 또 나오네요. 우와, 신기해. 책상이 흰색이니까 의자는 그냥 검은색 원래 색깔로 해줄게요. 10개. 10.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회의실이 완성이 됩니다. 근데 여기는 왜 식당으로 표시하죠? <laughs> 네, 회의실 끝났어요. 다음은 이쪽 방. 쓰레기부터 버려줄게요. 다 파는 거겠죠? 네, 먼지를 닦아줘요.
이런 식으로 블라인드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벽을 뽀개줄 겁니다. 깔끔하게 제거 완료. 그리고 여기 컴퓨터들이 많이 있는데 이거 다 판다고 했거든요. 이런 것들. 이 방은 뭘로 쓸지 궁금해지네요. 바닥 타일은 똑같이 허드슨의 어두운 갈색 패널. 되게 이 럭셔리 DLC는 이런 허드슨 쪽을 되게 좋아하네요. 블라인드가 쉬우니까 블라인드 먼저 달아줄게요. 슉, 슉. 이렇게 높이 조절 책상이 있고, 그리고 의자밖에 없어요. 여긴 그냥 이렇게 사무용 공간, 직원들 사무실 공간으로 쓰는 것 같은데 6명이 들어가거든요. 암체어가 6개고 높이 조절 책상이 6개예요. 사무실이니까 좀 밝은 분위기로 가줄게요. 바르셀로나 트래버틴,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 6통 사고, 뭔가 그 목성의 줄무늬 같은 <laughs> 느낌인데 근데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다 붙였죠? 네. 뭐가 또 6가지가 있습니다. 도쿄 지도, 도쿄. 실제 지도인가 봐요. 뭔가 좀 비즈니스 회사인가 보죠. 이렇게 위성 지도 <laughs> 이렇게 띄워놓고 하는 거 보니까. 천장 등은 딱 3등분해서 하나, 둘, 셋. 이게 더 낫다. 네. 파티션을 어떻게 나눌까? 이게 또 바로 붙이는 게 안 될 것 같아요. 이런 형광등하고 겹치면. 이렇게 딱 나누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다음 이쪽 방. 이쪽 방은 보니까 참 할 게 많네요. 일단 다 팔고요. 먼지를 닦고 벽을 허뭅니다. 아, 스트레스 다 풀리고요. 여기도 쓰레기 다 비워줍니다. 벽을 또 허물어요. 여기는 방 4개짜리를 다 뻥 뚫어버리네요. 한번 지켜보죠. 여기가 뭔가 탕비실로 썼던 모양입니다. 비누랑 뭐 그런 게 있네. 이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어떤 공간으로 쓸지 되게 궁금해지네요. 역대급으로 많이 부신다. <laughs> 지금 방 4개 뚫었고요. 여기도 뚫어버리네요. 우와. 여기가 원래 또 어떤 부엌이었나봐요. 여기는. 여기를 사장실로 썼던 것 같아요. 시원하게.
이렇게 넓어졌거든요. 완전히 부엌에서 불이 났구나. 보니까 이쪽에 제가 제일 많은 거 보니까 싹 팔아버릴게요. 창문도 닦아줘야 돼요. 이게 창문이 엄청 커서. Before and after. 조립식 닫힘 블라인드. 요거 말하는 것 같은데? 맞죠? 방 6개를 뚫어서 일단 여기도 허드슨 어두운 갈색 패널로 다 덮어줍니다. 이게 깔끔하고 이쁘긴 해네. 이렇게 바닥만 깔아줘도 <laughs> 확 바뀌는 조립식 닫힘 블라인드 12개를 설치해줍니다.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 얼마나 좋아요. 이 싱글 게임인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미션 같은 거 되게 같이 깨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서로 그런 인테리어도 공유할 수 있고. 블라인드 다 깔았습니다. 회의랑 같이 쓰는 것 같아요. 회의랑 일반 오피스랑. 그러면 여기가 책상이 8개고 프로젝터도 들어가거든요. 일단 생각하기 쉬운 것부터 문짝 달아주고요. 천장 램프를 먼저 한번 달아보면은 좋아요. 여기는 프로젝터를 끄고, 오, 이게 바뀌네. 하우스 플리퍼. 오, 이게 바뀌는구나. 어린 꽃봉오리 살짝 초록색 계열 같기도 하고요. 이제 보니까 좀 살짝 메로나 같기도 하고. 다 칠했고, 이 색깔도 괜찮네요. 막상 이렇게 다 하고 나니까 산뜻해가지고 괜찮네요. 여기는 책상 똑같이 프로젝트가 있으니까 요렇게 배치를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벽 조명 5개가 들어가는데 그럼 여기 벽에다 해야죠. 오, 오, 좋아요. 책상은 마주보고 붙여버리고요. 여기에 그 디바이더를 2개씩 해줄게요. 8. 이렇게 하고, 자, 가구가 남았습니다. 나뭇잎 벽 5개를 달아줘야 돼요. 요거는 골고루 해줄게요.
요런 식으로 하면은 오, 이렇게 막상 쭉 보니까 오, 되게 사무실 공간이 휑하면서도 <laughs> 예, 좋네요. 자, 다음은 이제 화장실이군요. 아, 화장실 좀 깨끗하게 쓰자. 싱크대 팔고 바닥을 요걸 쓰네요. 전부 다 같은 걸 씁니다. 세면대는 뭔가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이건 일단 벽을 세워보고 결정합시다. 벽 타일도 똑같은 걸 붙이네요. 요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게요. 아, 요렇게 투톤이구나. 조금 메가리가 없죠. 위가 좀 허하죠. 거의 머리가 빈 것처럼. 애매할 때는 오리지널로 해야 됩니다. 아, 여기 어차피 안에도 필요하네. 다 칠하겠습니다. 화장실 문 달아줄게요. 여기만 색깔이 조금 밝으면 좀 이상하니까 여기도 살짝 진한 색으로. 오, 괜찮다. Black and white. 오, 좋은데요? 천장 램프 하나 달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LED strip이 들어가요. 야, 이제 LED를 쓰네요. 1m짜리가 4개고 0.25가 2개. 거울 아래에다가 이제 LED 이렇게 strip 달아주고. 이게 맞다. 이게 맞네요. 여기도 천장 램프, 그 다음에 세면대 2개. 전체적으로 흰색 분위기라서 저는 여기 조금 포인트를 주고 싶어요. 이런 걸로. 이런 게 이제 보통 회사 화장실이 이런 거 많이 쓰죠. 화장실 끝났습니다. 조금 너무 한쪽으로 쏠린 감이 없잖아 있네요. 이러니까 뭐 거울은 4칸인데. 다음 여기는 여자 화장실 같은데요. 왜 여자 화장실은 화장실이 하나밖에 없죠? 아, 방금이 여자구나. 여기가 남자네요. <laughs> 똑같이 팔죠. 불부터 먼저 해줄게요. 화장실문 똑같이 아까 이렇게였죠? 똑같죠? 지금 쓰레기 버리기가 지금 하나 남았는데 쓰레기가 안 보이거든요? 뭐지? 버그인가? 바닥은 똑같네요.
아, 여기 있다. 휴지. 여기도 화장실 문은 흰색으로. 1m짜리가 6개 들어가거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왜 여기에는 수납장이 들어가죠? 어째서? 그것도 두 개나. 싱글도 요렇게. 짠. 그다음에 벽 타일을 붙여야 합니다. 여기도 똑같이. 어쨌든 화장실 끝났습니다. 남자 화장실도 이렇게 끝났고, 다음 옆방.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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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여긴 대리석입니다. 대리석으로 보아 여기가 아마 사장실이지 않을까. 딱 느낌이 이쪽이 사장실이죠. 슬라이딩 도어도 벽 타일을 데코라 무연탄 대리석하고 닉스 스노우 대리석 두 개를 짬뽕해야 됩니다. 여기가 그 사장실로 딱 들어가는 뭐라 해야 되지? 로비? 인 것 같아요. 여기서 대기실이고 이쪽 딱 들어가면 사장실. 맞네. 그래서 여기에 샹들리에가 있습니다. 좀 징그럽다. 거미 같아. 네, 가죽 소파가 있고요. 가죽 소파가 딱 여기 끼울 수 있으면 딱 좋을 텐데. 뭐지? 또 오로지 움푹 들어간 곳을 검은색으로 해서 좀 더 이렇게 좀 원근감을 주도록 할게요. 나머지는 흰색으로 칠하고요. 이렇게 안쪽을 조금 어두운 색깔로. 아, 너무 밝은데? 잠깐만. 너무 밝은데요? 아, 팔 수 있군요. 화장실도 한번 다 정리를 해버리고. 나무 벽장 뭐죠? 사장실은 보통 시꺼멓죠? 그래서 제가 여기 흰색 테두리를 줬으니까 이쪽은 흰색으로 쫘라라락. 오, 이렇게 하니까 좀 낫습니다. 딱 들어올 때도. 다 됐습니다. 훨씬 낫네요. 자, 깔끔해졌습니다. 자, 이제 사장 양반 방을 해볼게요. 바닥 타일은 여기도 대리석을 씁니다. 봐봐, 자기 방만 제일 좋은 거 써. 못됐어. 일단 어두우니까 샹들리부터 달아줄게요.
본 예산이 모두 소모됩니다. 비상인데요. 와, 그림 크다. 아까 그 구조 그대로 해줄게요. 오, 좀 젊은 사장인가봐요. 좀 감각적인 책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armchair, 종려나무 이런 식으로. 자, 누가 봐도 맥 같은, 근데 메이플이에요. 근데 로고가 아, 이거 표절 안 걸리나 이런 거? <laughs> 가죽 의자 이런 식으로. 여기를 똑같이 문 쪽을 흰색으로 하고 나머지를 무연탄 그 회색으로 마무리해 줄까요? 사과 친구 메이플. 아, 근데 그림이 흰색이라서 조금 겹치겠다. 벽 괜찮죠? 자, 사장실 끝났습니다. 나무 위치가 조금 애매하네요. 여기다 둡시다. 이렇게. 깔끔해요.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여기도 벽을 허뭅니다. 이거를 팔고요. 피 아니죠 이거? 아, 우리 못 본 거예요. 증거인멸. 여기를 또 부숩니다. 자, 뽀샀고요. 한번 또 닦아줍니다. 좋아요. 근데 여기 위에 바닥에 대한 언급이 없죠? 그냥 이 불탄 이거를 그대로 활용하는 건가? 이거 밝은 패널로 다 덮어버릴게요. 이게 허드슨 밝은 패널이었습니다. 탕비실로 쓰는 것 같아요. 냉장고 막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벽도 뭐 하란 말이 없네요? 왜 이래? 여기? 이게 있구나. 자, 휴게실에는 vivid한 색상으로 악센트를 주고 싶어요. 밝은 가구와 식물 몇 가지도 추가하면 이 공간과 저희 직원 모두가 활기를 띨 거예요. vivid한 색깔, 색감이 좀 강한 걸 vivid라고 하거든요. 아, 이래서 별말 안 했구나. 일단 블라인드가 쉬우니까 블라인드 먼저 깔아줄게요. 조금 이런 계통으로 가도록 할게요. 환한 분위기에 저런 가구의 색상을 포인트를 주는 저런 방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그럼 화이트로 덕지덕지 칠하겠습니다. 됐죠? 또 가구를 넣으라고 합니다. 커피 테이블하고 소파겠죠? 네. 일단 이거 감안하고 휴게 공간 만들어 줄게요.
플로어 조명이 또 따로 있네요. 전자레인지, 커피 머신. 오, 커피 머신 좋은 거다. 냉장고. 여기에 들어갈 거는 테이블이네요. 네가 원하는 노란색으로다가 샥샥. 이렇게 화려한 탕비실은 처음 봅니다. 카페트는 딱 이렇게 덮을 정도로. 거실 벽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구분하나 보다. 여기 커피 머신 두려고 했는데 커피 머신 너무 커서 <laughs> 올립니다. 전자레인지. 딱 이렇게 막힘 서비스가 됩니다. 그럼 지금 다 끝났나요? 지금 하나 안 된 데가 있습니다. 8제곱미터짜리가 바닥 타일이 하나가 안 놓여져 있어요. 아, 여기 따단 끝났습니다. 100% 완료했고요. 3181만 8181원 또 받습니다. 이랬던 공간이 이렇게 됐어. 이제 before after가 엄청 크게 느껴질 겁니다. 여기가 회의실이 됐고요. 자, 이 방도 회의실이 됐고요. <laughs> 자, 요 방이 회의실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탕비실, 여기가 깔꼼, 여기도 깔꼼, 여기도 깔꼼. 사장실이 안 나오네요. 네, 사장실이 안 나오죠. 은밀해. 끝까지 안 나왔어요. 사장실. 은밀한 사람이었어요.